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에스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에스엠이 하이브와 또 카카오엔터 간의 이 에스엠 인수전이 때문에도 굉장히 많은 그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. 그리고 궁극적으로 카카오가 승자가 되면서 이 인수전이 어느 정도 마무리됐고, 이젠 그 후폭풍으로 카카오 쪽에서 이 시세 조종을 했나 안 했냐에 대해서 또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고, 또 한편으로는 하, 하이브도 마찬가지로 인수전에 있어서 이 시세 조종을 했냐 안 했냐를 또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에서 이 에스엠은 궁극적으로 이제 그 카카오 쪽에서 인수하고, 이제 카카오에서 이제 신규로 이제 에스엠에 대한 그 여러 가지 투자가 이루어지고 또 시너지를 내면서 에스엠이 이제 그 본격적인 연예 기획사로서의 역할을, 또 이수만이 없는 그런 에스엠의 모습을 이제 그려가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아티스트들이 어떻고 그 아티스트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으며 앞으로 새로운 그런 아티스트들을 이수만 대표가 없어진 현 상황에서 어떻게 새롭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줘야 됩니다. 이거는 연예 회사로서, 엔터테인먼트 회사로서 계속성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투자가들에게 그림을 그려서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. 근데 그 지금 현재로서는 카카오도 그렇고 에스엠도 그렇고 하이브도 이 경영 외적인 면에서의 서로 인수, 그러니까 에스엠 인수전에서 벌어졌던 여러 가지 사후 문제 처리에 더 질질 끌려다니는 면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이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. 자, 이 에스엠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회사 측에서 밝혀놓은 자신들의 아티스트들의 향후 경영, 그 활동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 상반기 또 이십사 년, 이십사 년을 이제 관통하는 그 아티스트들의 여러 가지 그 계획, 예, 발목, 그 특히 이제 앨범 발매 계획은 실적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회사 측에서 예상, 그러니까 예고한 대로 제대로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죠. 이런, 이런 부분들은 각 증권사마다 이 그 엔터, 엔터 부분을 커버하는 애널리스트들이 잘 분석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보고서들이 나올 때마다 참 좀 챙겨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애널리스트들도 기본적으로 자기 회사, 즉 증권사의 이익을 대변하기 때문에 그 회사를 자기가 분석하는 회사에 그 보여주고 싶어하는, 즉 투자자들한테 어떻게 어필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, 즉 필터링해서 그 레포트를 내놓기 때문에 투자 스스로가 이 로우 데이터를 살펴볼 줄 아는, 또 그런 스스로 공부하려는 자세를, 자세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.
이 부분을 잘 체크해 보시고, 또 이 콘서트 계획, 이 콘서트는 말 그대로 이 엔터테인, 엔터 회사들이 자신의 소속 아티스트를 동원해서 직접적으로 시장에서 돈을 벌어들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콘서트가 언제 이루어지고 있고 그 콘서트가 정상적으로 계획대로 잘 이루어졌는지 여부가 그 회사가 그 분기에 또는 그 해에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그 담보해낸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이 부분도 잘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소속 아티스트가 누가 있는지, 또 누가 지금 가장 활동을 잘하고 있고 그 활동하고 있는 아티스트들이 시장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. 이 연예기획사도 잘 나가는 아티스트 하나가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떤 특정 아티스트에 대한 의존도가 큽니다. 하이브 하면 대표적으로 방탄이겠죠. 그리고 에스엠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그 많았습니다. 슈퍼주니어도 있었고 소녀시대도 있었고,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 레드벨벳도 그렇고 리찌 그 에스파도 그렇고 그렇게 예전만큼 이렇게 이 뭐랄까요, 시장에서 크게 인기가 있고 회자되는 그런 아티스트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에스엠이 워낙 이 경영권 때문에 많이 흔들려서 그런지 그 이후로 이제 그 눈에 띄는 신인 그 아티스트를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. 그래서 지금 에스엠은 중장기 계획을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내놓고 있는데요. 일단 돈이 있어야 됩니다. 돈이 있어야만 새로운 아티스트들도 키워낼 수가 있고, 또 새로운 레이블을 아예 인수해서 그 레이블에 갖고 있는 그 아티스트를 자기네 자산으로 가져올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 재원을 만들어야 되는데, 지금 회사가 밝히고 있는, 에스엠 측에서 밝히고 있는 투자 재원은 약 오천억 정도를 마련할 수 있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오천억의 자금을 갖고 이 퍼블리싱, 예전에는 이수만 씨가 혼자서 다 했기 때문에 그 퍼블리싱에서 속도가 느리고 또 새로운 아티스트를 데뷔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, 이제는 멀티 체제로 가겠다고, 그 하이브처럼 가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 멀티 레이블 체제가 어떻게 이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지 이런 부분을 좀 체크해 보셔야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 오천억이라는 자금을 쏟아붓겠다고 했죠. 그래서 지금 일 분기 때 실적을 보면 전체 매출액 중에 엔터테인먼트 쪽이 거의 대부분 구십일 퍼센트의 매출을 올렸고, 광고나 기타 부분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, 한 구 퍼센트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엔터테인먼트 쪽인 음원이나 또 매니지먼트 이런 쪽이 주요 그 수익이 되고, 특히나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공연, 콘서트가 진짜로 그 사십삼 퍼센트나 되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일 분기 실적 작년 동기와 대비했을 때 매출액은 소폭 늘었고 영업이익도 소폭 늘었고 당기순이익도 순이익은 소폭 줄어든 그런 양상을 보였지만, 그래도 그 경영권 변동이라는 큰 일을 겪고 난 후에 그 회사지만 나름대로 이 실적은 꾸준히 가고 있다는, 즉 이수만 회장이 없는 에스엠도 순항하고 있다는 것을 숫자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. 그래서 카카오 지금 최대주주 지분 변동을 보게 되면 이 카카오하고 하이브도, 이 하이브도 이제 중간에 인수하다가 지금 지분을 십이 퍼센트나 갖고 있는데 이 지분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경영권과 상관없는 지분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시장에서 매도돼서 나갈 가능성이 큰 거고요. 그래서 이 지분을 다 합치면 전체 지분의 오십삼 점 삼일 퍼센트가 최대주주 지분으로 묶이게 되고, 그 중에서 하이브의 십이 점 오팔 퍼센트는 빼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삼십 한, 그렇죠? 그 사십 퍼센트 정도, 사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최대주주 지분으로 묶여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 들어서 하이브가 지난 오월 삼십일일 날자로 해서 약 한 삼 퍼센트 정도 지분을 팔았습니다. 십이 점 사오 퍼센트에서 구 점 삼팔 퍼센트로 보유 지분이 줄어들었는데, 이것 또한 구만 원대 팔았기 때문에 그 엠앤에이 과정에서 인수한 것 치고는 굉장히 손해보고 판 겁니다. 그만큼 하이브도 현금화, 현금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 현금화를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자산 중에 즉각 팔 수 있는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에스엠 주식을 팔아버린 것이죠. 그리고 구 점 삼팔 퍼센트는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 구 점 삼팔 퍼센트의 지분이 이 에스엠의 주가의 발목을 잡는 그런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에스엠이 어저께 주가가 급, 급락을 했는데, 이게 이제 그 소속 아티스트들의 이런 그 뭐랄까요? 소속 아티스트들의 이런 그 뭐 추문이랄까요? 그러니까 추문이보다는 그 나쁜 소문이죠. 찌라시에 올라간 그 소문 때문에 주가 폭락했다고 그러지만, 사실 이 그 하이브가 공개한 대량 블록딜로 대량 매도했던 게 이게 이제 좀 더 큰 영향을 미친 겁니다. 왜냐면 이 하이브의 지분은 즉각적으로 시장에 블록딜로 그 몇십만 주가 쏟아져 나오는 것이고, 그러한 물량은 지금 예전 에스엠이 엠앤에이 때 고가에 인수했던 거지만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다는 신호를 시장에 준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스엠의 주가에 발목을 잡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기존 언론들은 이게 뭐 그 에스엠의 내부 그 아티스트들의 무슨 이런 뭐 불미스러운 사건 때문이다라는 식으로 보도가 나오는데, 이거는 하이브의 이러한 지분 매각을, 매각을 어떻게 보면 그 가려주는 그런 그 마사지성 보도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왜냐면 하이브는 이런 언론사들에게 굉장히 큰 광고주입니다. 광고주이기 때문에 언론사들이 알아서 빨아주는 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되는 겁니다. 실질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무엇인지 그 부분을 보셔야 되는 것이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